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깊이 파볼 내용은 모델 기반 테스팅, 그러니까 MBT 지원 도구입니다. 보내주신 자료가 소프트웨어 테스팅 자동화 문서의 일부인데요. 이 도구들이 도대체 뭐고 왜 좋은 건지 핵심만 한번 짚어보죠. 준비되셨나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우선 모델 기반 테스팅, 이 MBT라는 게 뭔지부터 알아야겠죠? 자료 보니까 소프트웨어가 의도한 대로 잘 작동하는지 그 의도된 동작을 뭐랄까 유한 상태 머신 같은 모델로 표현하는 기법이라고 하네요. 네, 그러니까 일종의 소프트웨어 설계도 같은 거라고 보면 좀 쉬울까요?
네, 맞아요. 비유하자면 딱 그렇죠. 소프트웨어가 어떤 상태들을 가질 수 있고 또 그 상태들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그림으로 나타낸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렇군요. 그런데 더 흥미로운 건 그 상용 MBT 도구들 있잖아요. 이게 그 모델을 직접 실행까지 해볼 수 있는 엔진을 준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시뮬레이션처럼 돌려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모델을 이렇게 저렇게 돌려보다가 어? 이거 좀 특이한데? 싶은 실행 경로 같은 게 나오면요. 그걸 딱 저장해서 바로 테스트 케이스로 쓸 수 있다니 되게 실용적인데요?
바로 그 점입니다. 그게 이 도구들의 아주 강력한 기능 중 하나죠. 사실 자료에서 나온 뭐 Petri net나 상태도 같은 모델들은요, 잠재적으로 가능한 실행 경로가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아, 정말요? 그렇게나 많아요?
네, 사람이 그걸 뭐 일일이 다 생각해내거나 따라가 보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그래서 MBT 도구가 필요한 거예요. 이 방대한 가능성 속에서 좀 의미 있겠다 싶은 경로들을 효과적으로 찾아내고 또 관리해주는 거죠.
와, 그럼 복잡성이 확 줄어들겠네요. 개발자들한테는 정말 큰 도움이 되겠어요. 주는 걸 넘어서는 거군요. 자료를 보다 보니까 이 도구들이 소프트웨어를 좀 다른 각도에서 보게 해준다는 표현도 인상 깊었어요. 뭐랄까, 건물을 앞에서만 보는 게 아니라 위에서도 보고 옆에서도 보고 막 내부까지 뜯어보는 느낌?
네, 정확합니다. 다양한 관점을 제공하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인 기능 테스트로는 잘 발견하기 힘든 그런 문제점들 있잖아요.
네네, 놓치기 쉬운 것들이요.
네, 시스템 상태들이 복잡하게 얽혀 있거나 아니면 사용자가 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조작했을 때 발생하는 그런 까다로운 결함들, 이런 것들을 모델 기반 접근이 훨씬 효과적으로 찾아낼 수 있다는 겁니다.
아, 그 숨겨진 결함이라는 게 그런 거군요. 약간 예상치 못한 시나리오에서 발생하는 문제들?
그렇죠. 미리 설계도, 그러니까 모델을 보고 구조적인 약점을 파악하는 거랑 비슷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근데요, 그 모델을 만드는 것 자체도 사실 좀 일이 아닐까요?
복잡한 소프트웨어라면 모델 만드는 데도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은데 그 효율성 문제는 어떻게 되나요?
아, 네. 좋은 질문이십니다. 물론 모델을 만드는데 노력이 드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 초기 노력이 나중에, 그러니까 개발 후반부에 큰 문제를 발견해서 수령하는 비용보다는 훨씬 적다는 거죠. 조기에 예방하는 효과가 크거든요.
일종의 선행 투자 같은 거군요.
네, 맞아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자료에 언급된 연구나 뭐 모델 기반 테스팅 실러버스 같은 걸 참고해 보시면 더 깊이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군요. 숨겨진 결함을 찾는다. 개발자 입장에선 진짜 든든하면서도 어우, 약간 무섭게 들릴 수도 있겠어요.
하하, 그럴 수도 있겠네요. 완벽한 소프트웨어는 없으니까요.
근데 이게 다양한 관점을 제공한다고 해서 반드시 숨겨진, 그러니까 아주 새로운 유형의 결함을 찾는다는 보장은 또 아닐 수도 있지 않을까요? 어쩌면 그냥 이미 알려진 종류의 결함을 다른 방식으로 좀 더 잘 찾는 걸 수도 있고요. 자료에서 그 부분을 명확히 구분하던가요?
그 부분도 날카로운 지적이신데요. 자료에서 숨겨진 결함이라고 표현한 건 아마도 제 생각에는 기존 방식으로는 발견 자체가 거의 불가능했거나 아니면 발견하기 매우 까다로웠던 종류의 결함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모델은 시스템을 좀 더 추상적이고 전체적으로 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개별 기능만 테스트할 때는 안 보이던 것들, 예를 들어 시나리오 간의 어떤 충돌이라든지 논리적인 모순 같은 것들을 발견할 가능성이 더 높은 거죠.
아하, 이해가 되네요. 개별 나무가 아니라 숲 전체를 보면서 발견하는 문제점 같은 거군요.
네, 맞습니다. 물론 한계는 있겠지만 그래도 이런 도구가 있다는 건 그만큼 소프트웨어의 신뢰성을 높일 수 있다는 희망을 주는 거죠.
그렇군요. 자, 그럼 이 모델 기반 테스팅 지원 도구가 오늘 이걸 듣고 계신 당신의 업무나 관심사에 어떤 실질적인 의미가 있을지 한번 정리해 볼까요? 요약하자면 이 도구들은 소프트웨어 모델을 써서 테스트를 자동화하고 또 그 엄청난 테스트 시나리오의 복잡성을 관리해주고 그리고 시스템을 다양한 각도에서 볼 수 있게 새로운 시각을 주면서 무엇보다 찾기 힘든 그런 결함을 발견하는 데 큰 도움을 준다는 겁니다.
네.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아까 MBT가 소프트웨어의 의도된 동작을 모델링한다고 했잖아요.
네, 그랬죠.
그렇다면 그 모델 자체에는 과연 어떤 가정들이 숨어 있을까요? 우리는 완벽하게 모든 걸 모델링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리고 그 모델에 우리가 미처 생각지 못하고 넣은 가정들이 과연 우리가 이 도구를 통해 찾아낼 수 있는 결함의 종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혹시 특정 종류의 결함만 잘 찾게 하거나 다른 종류는 아예 못 보게 만드는 건 아닐지 이런 고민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것이 오늘 저희가 당신께 남기는 생각거리입니다.
네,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오늘 저희와 함께 이 복잡하지만 강력한 기술의 세계를 탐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